국민의힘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십삼 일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입은 경북 포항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정진석 비대위원장을 비롯해 국민의힘 비대위원들과 지역구 김정재, 김병욱 국회의원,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및 도시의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강덕 포항시장으로부터 태풍 피해 복구 상황 및 안전도시 종합추진계획에 대한 브리핑을 청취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이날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의 조속한 지정을 건의하는 한편 안전도시 포항 건설을 위한 핵심 사업들인 항구적 재해 예방을 위한 지구단 위종합 복구, 도심 외곽 우회 대배수 터널 설치, 침수 위험지역 차수벽 설치, 형산강 국가하천 정비, 항사댐 건설 등에 대해서도 국회 차원의 관심과 적극적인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이와 함께 포항의 주요 현안 사업인 영일만대교 건설, 포스텍 연구중심의대 설립, 포스코 홀딩스 포항 설치 합의 이행 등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이어 태풍으로 인해 큰 피해를 본 포스코 포항제철소를 방문해 침수된 기업 설비 피해 현황을 직접 확인했으며 지역 경제인들을 위로하고 지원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사상 유례없는 태풍 피해를 입은 포항 주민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며 일상 회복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재난지원금 상향 등을 정부와 협의 중에 있으며 포항시의 안전도시 추진 계획에 대해서도 당과 정부와 함께 긴밀히 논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